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외주입니다. 네, 처음 뵙습니다.
지금부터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 오픈 기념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영광스러운 그랜드 오프닝을 맞이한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는 2010년 처음 개장한 여주 375 아울렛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지속가능한 상생의 가치를 실현하고자 소상공인, 건물주, 대기업이 오랜 시간 함께 고민하고 노력해 만들어낸 상생 쇼핑타운입니다. 8,000평이 넘는 면적과 130여 개의 브랜드, 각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살린 독창적인 모습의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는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과 함께 국내 최대 규모의 쇼핑타운으로서 고객에게 새로운 가치를 제공할 것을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 오픈을 맞아 이재권 375 아울렛 상인 회장님의 환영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중소상인의 상생 쇼핑타운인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를 탄생하는 기념으로 자리를 갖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7년 전 이 사업 처음 제안하고 추진할 때 유통 후배를 비롯하여 지인들의 강력한 만류, 그리고 대내외의 무관심, 냉소 또는 거친 항의와 심지어는 광인이 되었다는 비아냥을 들으며 단지 2, 3% 미만의 가능성을 믿고 출발하였습니다. 당시 우리 상인들의 처절하고 절박함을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알고 또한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일이기에 저는 가정사, 개인사업, 건강 모든 것을 뒷전으로 하고 이 일에 오롯이 7년간을 매진해 왔습니다. 말과 글로 표현할 수 없는 너무도 고통스럽고 참담한 세월의 연속이었습니다.
결코 무엇 하나 쉬운 것이 없었고 하나부터 100, 1000가지 이상 하나하나 방법을 찾으며 조금씩 틀을 만들어 갔습니다. 결국 실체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룬 오늘에 이르기까지 요인을 살펴보면, 첫째, 주 신세계 사이먼 김영섭 대표님의 결단과 추진력 하에 모든 임직원들의 신의 있는 실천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일례로 신세계 사이먼 담당 실무팀장은 김포 자택에서 여주까지 지구 한 바퀴 이상 4만 킬로 이상의 거리를 운전하며 5년여 동안 저와 함께 200회 이상의 미팅을 해왔습니다. 둘째로는 이충우 여주시장님의 적극적이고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 그리고 적극적인 행정 지원이 있으셨기에 또한 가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공 요인으로는 초창기에는 내부적으로 다소 불신, 그리고 마찰, 심지어 갈등도 있었지만 375 아울렛 모든 상인회원님 그리고 건물주이신 조합 여러분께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매장 공실과 견디기 힘든 매출 부진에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리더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오랜 세월 인내하고 하나의 목소리와 단합된 의지로 묵묵히 협조해 주신 것이 가장 큰 성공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곳에서 대한민국 유통 역사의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마냥 기뻐하고 축하만 받을 수는 없습니다. 신세계 사이먼과 여주 375 아울렛은 상생 운영 지원 사업이라는 거대한 배를 띄워 항해함에 새로운 도전과 시험대에 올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욱 앞으로는 신세계 사이먼과 375 아울렛 상인의 협동조합 당사자는 물론이고 모든 구성원들은 각자 입장에서 희생과 양보 또한 배려가 반드시 수반되어야 이 사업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세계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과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를 포함 이곳 여주시 명품로 일대가 진정 대한민국 쇼핑 그리고 관광의 메카로 자리 잡는 날이 빨리 오기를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는 어려움을 겪었던 여주 375 아울렛 상인분들과 조합원분들의 지난 7년간 헌신과 노력이라는 희생의 밑거름과 당사 임직원들의 지원이 함께 어우러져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이재권 375 아울렛 상인회장님과 상인 및 조합원들 분들께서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 주셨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상인 및 조합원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여주시 이충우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분들, 중소벤처기업부 관계자분들께도 경의를 보냅니다. 이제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는 수준 높은 브랜드부터 고객들이 선호하는 컨텐츠까지 갖춘 한 차례 높은 쇼핑타운으로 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더불어 지역 상권과 동반 성장을 이루는 동시에 고용 창출 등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두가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의 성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임직원들은 앞으로도 프리미엄 빌리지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여주 소상공인분들의 성공을 위한 든든한 상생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묵묵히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민생 경제의 근간이 되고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면서 우리 경제가 다시 뛸 수 있도록 하는 활력이 되는 정책을 만들기 위해 고심하고 있습니다. 많은 정책 대상자들을 만났을 때 오늘과 같은 우리가 함께 성장하고 지속 성장하자는 바램, 그걸 통해서 우리의 소상공인들이, 우리의 중소기업인들이 정말 자생하고 싶다 하는 그러한 바램들을 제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러한 상생의 모델을 더 많이 확산해 나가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오늘 이렇게 훌륭한 이런 모델, 상생 모델을 받게 되어서 정말 너무 기쁩니다.
네, 이어서 이충우 여주시장님의 축사 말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주시장 이충우입니다. 우리 국내 최초의 대기업과 소상공인과의 상생협약으로 이룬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 그랜드 오픈을 뜨거운 마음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신 오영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님과 우리 김선교 국회의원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 그랜드 오픈을 위해 그동안 정말 7년여 동안 열과 성을 다해 열심히 일해주신 우리 이재권 375 아울렛 상인 회장님과 우리 김영섭 신세계 사이먼 대표이사님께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주 375 아울렛 상점가는 2010년 12월에 개장해서 2014년 7월 상인회 결성을 통해 여주의 대표적인 아울렛 상점가로 성장 발전해 왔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쇼핑몰의 성장과 코로나19 팬데믹 등 대외 환경 악화로 인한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여주 375 아울렛 상인회와 신세계 사이먼은 그동안 공존과 상생을 위한 협의를 거듭하다가 마침내 7년 만에 상인회의 상점가 시설 환경 개선 공사와 신세계 사이먼의 운영 노하우 전수 및 지원이라는 상생을 위한 운영 지원 계약을 체결하고 오늘 그랜드 오픈이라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오늘 그랜드 오픈을 계기로 새롭게 태어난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가 안전하고 쾌적한 소비 환경을 제공하고 고객에게 감동을 주는 진정한 소통을 통해 여주의 대표적인 지역 상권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애써주신 여주 375 아울렛 상인회 여러분과 신세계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새로 태어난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가 번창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김선교 의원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 여주의 경사가 났습니다. 우리 여주 프리미엄 빌리지가 개관식을 가지면서 정말 오시기 힘든 우리 오영주 장관님이 오셨습니다. 전국적으로 중소기업이 상당히 많고 또 이 상공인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정말 외부로만 뛰시기도 바쁜데 또 내부 일까지 챙겨가면서 오늘 이 개관식에 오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요. 우리 다 같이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우리 이재권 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눈물 젖은 빵 많이 잡섰습니다. 예, 진심으로. 예, 그동안 7년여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또 옆에 우리 김영석, 예, 우리 또 대표이사님 계시지만은 정말 그 밑에 직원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은 잘 이렇게 발전을 시킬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노력하신 점, 예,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아울렛을 올 때마다 이 375 아울렛이 같이 연관이 돼 있는 줄 저는 그렇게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 홍보가 좀 덜 됐구나. 저 같은 경우도 양평 군수하면서 그때 우리 이기수 군수님이 상당히 자랑을 하셔가지고 여기에 상당히 정말 규모면이나 모든 면에서 해서 연계가 잘 되는 줄 알았더니 어느 날 이렇게 또 빈 그 공실로 남아있고 이런 것을 보고 나중에 국회의원이 돼서 알았지만은 어떻든 이런 부분에 우리 이충우 시장님이 또 이 지역 경제를 살려야 된다 그 마음을 갖고 우리 또 여기에 있는 우리 신세계 사이먼과 또 아울렛과 또 우리 375 아울렛과 함께 우리 회원분들과 여러 가지 미팅, 간담회 등등을 통해 가지고 오늘의 성과를 이루는데 또 우리 이충우 시장님 비롯한 관계 공무원들이 뒷받침해 준 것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지역 경제는 특히 우리 여주라는 곳은 대한민국에서 규제가 제일 많은 곳이 우리 여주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이 우리 중소벤처기업부 같은 그런 우리 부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여기에 있는 한 3,000명의 우리 소상공인이 여주에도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프리미엄 빌리지가 이렇게 해서 생기면서 우리 관내에 있는 소상공인들은 특히 여주 시내에 있는 분들은 상당히 걱정이 많습니다. 보이지 않게 겉으로 표현은 못하지만은 어떻든 그런 부분을 우리 여기에 있는 우리 김명섭 대표이사님이나 이재원 회장님이나 잘 우리 또 지역에 계신 분들과 소통해 가면서 여러 가지 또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여기 오영주 장관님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오셨는데 여러 가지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 또 이곳도 또 윈윈하는 우리 지역과 윈윈하는 그런 길로 가는 길이 있다면은 최선을 다해서 협조 아끼지 않겠다는 것으로 인사를 드리면서요. 정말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 무궁무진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자, 이제 테이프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운트다운을 외칠 때 다 함께 카운트를 외쳐주시면서 카운트가 끝날 때 테이프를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준비되셨죠? 그럼 제가 천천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자, 감사합니다.